우리 낭만가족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는 낭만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25년도 10월 27일 오후 5시 8분 지나는 시점이고 SK바이오팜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K바이오팜의 주가가 오늘 7% 상승을 해줬습니다. 최근 움직임들을 바탕으로 생각해보자면 장대 양봉이 나와 주었는데요. 자, 여러분들 오늘 수급 흐름 잠깐만 볼게요. 이따가 더 상세하게 다루겠지만, 자, 오늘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자, 기관 투자자 전부 순매수하는 모습 보였고요. 특히 외국인 매수가 아주 컸습니다. 그래서 이 기세라면 이번 주 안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순매수 흐름으로 전환될 수 있고, 제가 항상 원하는 흐름, 개인 투자자들은 전부 순매도하고 외국인 기관은 모두 순매수하는 흐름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수급 흐름은 조금 이따가 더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오늘 상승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이 상승은 도대체 무엇 때문에 나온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까지 홀딩을 해볼 수 있는지, 얼마까지 올라갔을 때 팔아주어야 할 것인지, 그리고 아직도 사도 되는 것인지, 이런 부분들까지 이야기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려야겠죠. 여러분들께 강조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지만 SK바이오팜은 제가 이때 무너졌을 때 들어가자 아주 강조에 강조를 드렸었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엄청난 부의 반열에 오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요때 매수했고, 요때 또 매수했고, 최근에 또 매수했고, <laughs> 아직까지 매도 안 했습니다. 계속 들고 갈 거예요. 계속. 어디까지 들고 간다? 이 가격이 올 때까지 매도 안 한다 라고 했습니다. 이 가격 아무리 못해도 이 가격이에요. 저는 여기까지 끌고 갈 생각입니다. 웬만하면 전량 모두를 여기까지 끌고 갈 거고, 코리아 디스카운트 적용해서 여기에서 이제 일부 물량 익절을 진행할 건데, 자, 여러분들 SK바이오팜은 파는 주식이 아닙니다. 아직까지 뭐가 나온 게 없어요. 아직까지 뭐가 본격적으로 나오는 게 없고, 월봉 차트를 잠깐 보세요. 보시면은 이 상장 첫 달에 시가 자리 있죠. 요 아래에서는 세노바메이트가 본격적인 매출을 잘 올리지 못하는 시점이었고, 흑자 전환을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가 했는데, 쓸데없이 관세에 대한 부분을 트럼프가 언급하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무너지기 시작했다. 그런데 요 구간에서 너무나도 세일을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흑자 전환을 했고, 임상 후보 물질 발굴부터 임상 단계 전부 셀프로 거치고 유통만 구축해서 미국에서 스스로 판매까지 하고 있는 세노바메이트 바탕으로 한 SK바이오팜이 국내 최초 신약 기업인데, 요걸 갖다가 지금 이 상장 첫 달의 시가 이하에서 심지어 적자 상태일 때만큼 이 관세가 미치는 영향이 큰가? 라고 한다면 아니라고 하면서 여기서 모아가야 된다라고 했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 관세 관련해서 생각을 해보시면은 지금 트럼프가 미중 무역 갈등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강조가 좀 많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우리 의약품 관세 뭐 100%니 200%니 얘기 참 많았는데 잠깐 미루고 이번에 미국, 한국, 한미 무역 협상 진행되게 되죠. 언제? 요때 이제 진행되게 됩니다. 에이펙 29일 날 진행되게 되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번에 관세 관련된 부분들 좀 해결될 수 있을까라는 근본적인 물음인데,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트럼프가 이 관세를 계속해서 진행시키는 목적을 우리가 잠깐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지난 코로나19 이후에 공급망이 다 막히는 모습을 보이고, 사실 이게 중국이 어떻게 기획적으로 만들어냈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 바이오의 어떤 공급망 재편을 미국 중심으로 하기 위한 어떤 깡패짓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는데요. 뭐 어쨌든지 간에 이 패권 국가가 그렇게 하겠다는데 우리는 따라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미국 안에 공장이 있는 기업들을 제외하고는 관세를 무자비하게 매겨버리겠다라는 건데, 사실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은 크게 영향이 없는 게 결국 관세는 최종 판매자들에게 먹히게 되는 것이고, 물론 그 과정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가격이 붙어지겠지만, 우리나라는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여러분들 신약회사는 아니고 바이오시밀러, CDMO 요런 회사죠. 위탁 생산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향이 좀 적고, 셀트리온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요번에 근데 셀트리온은 미국의 일라이릴리 거를 인수를 해가지고 이 위험에서 벗어났고요. 그러니까 결국 미국의 공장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해지는 건데, SK바이오팜은 미국 안에 이미 SK라이프사이언스라는 자회사가 있고, 그리고 생산 공장이 우리 푸에르토리코에다가 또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을 이미 다 배제가 되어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계속해서 이 관세라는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이 해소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 분위기를 누가 주도하고 있다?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로 그 방향성이 주도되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이 지금 트럼프 오면은 요번에 관세 협상에 대한 부분 잘 타결될까라고 얘기하는 모습들이고요. 미국에서는 이 입장을 더욱 공고히 하고 있어요. 중국에다가 이제 소프트웨어로 보복 검토까지 하면서 또 앞뒤가 다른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죠. 뭐 완만하게 합의하고 싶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앞뒤가 다른 모습을 보이니, 이번에 결국 관세 관련해서 어떻게 될지 다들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 K바이오, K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크게 영향이 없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왜냐면은 주요 기업들 뿐만 아니라 미국의 공장을 갖고 있는 기업들은 크게 영향이 없을 거고, 애초에 이 의약품 시장 자체가 전체 규모로 봤을 때 미국이 제일 크다라고 했죠. 그래서 대부분 미국의 공장을 지을 의량도 또 있는 겁니다. 결국 뭔가 어떤 경제성으로 봤을 때 크게 문제가 되는 거는 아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지금 이동훈 사장님이 이제 나와서 얘기를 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분이 이제 얼마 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다. 근데 그게 도대체 무엇이냐? 아직까지 얘기가 안 나왔죠. 저는 이제 최훈정 본부장이 진행하고 있는 세컨 파이프라인 암 관련된 부분들 이쪽으로 해가지고 좋은 얘기가 나올 거라고 계속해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엄청난 주가 폭발의 트리거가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미국 이외의 시장, 우리가 관세 관련된 부분들 자꾸 고려하면서 미국 이외의 시장에다가 매출을 좀 올릴 필요성이 있다라고 계속해서 자극이 되고 있잖아요. 요 회사 저 회사 전부들. 근데 지금 사실 세노바메이트는 엑스코프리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블록버스터급 매출을 미국에서 내고 있단 말이죠. 이게 미국의 의존성이 너무 커서 다른 쪽이 좀 올라와주게 되면은 이걸 바탕으로 기대감이 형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최근에 AI 관련해가지고 이 플랫폼을 만들어서 뇌전증 환자들을 좀 원격으로 좀 이런 수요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까지 진행을 하게 됨에 따라 중남미 쪽을 잡아버리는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지금 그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SK바이오팜 뇌전증 시장 장악하겠다. 그리고 경쟁사가 이제 1년 남았죠. 1년 남아서, 특허 1년 남아서 그 다음부터는 뭐 유일한 신약이라고 봐도 될 정도의 흐름이니까 경쟁력이 상당히 높은 상황이고, 그래서 요번에 이 장악을 하는 걸 시동을 거는데 치료제에 이어서 AI 플랫폼으로 환자를 로그인한다. 제가 이야기 드렸던 내용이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중국의 이그니스 있죠. 이그니스에다가 기술 이전을 해가지고 지분 41%를 챙겼는데, 이게 이제 홍콩 시장에 상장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이제 이어서 중국 전문가들은 SK바이오팜의 세노바메이트 뇌전증 처방을 권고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중국 시장에도 본격적으로 퍼지면서 매출을 강하게 올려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미국 이외의 시장에 점점 이 파이가 넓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 이제 추가적으로 뇌전증을 넘어서 글로벌 시장으로 이제 가고 있는데, 일본 진출의 milestone이 반영되기 시작하는 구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부분의 핵심이 결국 미국에서 아주 큰 매출이 발생하는데 요번 이 관세 관련한 부분의 타격은 크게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미국 이외의 국가들에서도 매출이 크게 올라갈 것이 관찰되어 가다 보니까 주가 상승이 크게 날 수밖에 없고, 지금 아무래도 실적 시즌인데 SK바이오팜 실적 잘 나오니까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이 만들어지는 거다. 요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는 거다. 요렇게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그렇게 수도 없이 이 SK바이오팜을 모아가야 한다라고 여러분들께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을 드려왔었던 거죠. 엄청나게 오랫동안 모아가야 된다, 모아가야 된다. 엄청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잔뜩 사둬야 한다. 한 달 전에도 이야기 드렸고 세 달 전에도 지수조정장 유망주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렸고, 그래서 이렇게 수도 없는 물량을 여러분들께 이때부터 함께 가져가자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거고, 이제는 어엿하게 20% 정도의 수익 안정권 자리까지 들어왔는데 좀 더 사기에는 이제 좀 애매하네요. 아무래도 포트폴리오 비중을 너무 과도하게 차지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서 더 늘리기는 좀 애매하고, 눌려주게 되면은 살 의향은 있습니다만 지금 산 물량으로도 이미 충분히 만족을 하기 때문에 계속 끌고 갈 겁니다. 어디까지? 물론 이제 SK바이오팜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 돌파 매매를 기준점으로 잡고 매수를 해봐도 되겠죠. 근데 돌파 매매는 그에 따른 손절, 익절 기준이 반드시 있으셔야 합니다. 어쨌든 이러한 기준을 바탕으로 저는 어디까지 끌고 간다고요? 아주 높은 가격, 이 가격까지 SK바이오팜을 끌고 갈 것이다. 010-5741-1740번으로 SK바이오팜 자료, SK바이오팜 자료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요 숫자가 적혀있는 자료를 전부 전달드려서 저와 함께 부자가 되어갈 수 있는 길을 걸어갈 수 있게 구독자로 인정을 <laughs> 해드리겠습니다. 구독 당연히 눌러주셔야 되겠고요. 여러분들께 이런 자료를 무료로 나누어 드리는 부분은 제가 구독자를 많이 확보하고 10,000명, 2만 명, 10만 명 되고 싶어서 그래요. 근데 여태까지 수익 함께 잘 냈잖아요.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네이버 낭만주식에게 자료 받았습니다. 현대마린솔루션, SK바이오팜, 삼성 SDI 프로그램 자료 전부 받았어요. 1년 전부터 491분이 그런 식으로 댓글을 남겨주시죠. 낭만주식 채널 정말 투명하다라고. 실제로 이거 눌러서 여러분들 내용들을 확인해 보시면 아, 내용이 정말 기가 막히네요. 지금 하면서 자료 받았다라고 댓글을 많이들 남겨주시고 계시고, 최신순으로 댓글 정렬을 하면은 사실 자료 받았다, 자료 받았다 엄청나게 많죠. 엄청나게 많아요. 2, 3주 전에는 심지어 삼성 SDI 자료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40%까지 다들 수익 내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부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인증을 다 해주시는 겁니다. 투명한 채널이라고, 정말 믿을 수 있는 채널이라고. 010-5741-1740번으로 SK바이오팜 자료라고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셔서 100% 무료로 자료 챙겨 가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함께 부자가 되도록 합시다. 가격 확인하시고, 그리고 가격만 확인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자료 쭉 읽으시고 나는 더 동의하고 너가 모르는 것도 알아 하면 더 높은 가격까지 볼 수도 있는 거고, 야 나는 네가 얘기하는 것 중에 절반은 동의 못해 라고 하면은 조금 더 낮은 가격으로 목표가를 살펴볼 수 있는 거고요. 그죠?
요렇게 여러분들이 주식 매매를 해나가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요런 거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혼자서도 좀 하실 수 있게끔 교육 영상들을 많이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러려면 구독자가 빵빵 해야 되니까. 왜냐면 삼성 SDI 영상만 봐도 조회수가 이제 막 500회도 안 나오죠. 통상적으로 한 100에서 200회 정도 나오는데, 그럼 제가 교육 영상을 올리면 얼마나 조회수가 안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일단 수익을 먼저 계속 보여드리면서 구독자를 쌓아나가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연락 남기셔서 자료 챙겨가시고 대신에 구독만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 반드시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을 여기까지 아마 보셨다면 이미 제가 이야기 드리는 내용들에 상당히 신뢰감을 갖고 계시는 분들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키워드를 말씀드릴게요. 자, 신호탄이 터졌잖아요. 신호탄이, 오늘의 키워드가 신호탄입니다. 그리고 요 댓글만 또 보는 사람들은 이 신호탄이 뭔지를 모르겠죠. 자, 오늘의 키워드는 신호탄인데 그 신호탄은 뭐다? 쌍끌이 매수와 실적 이런 것들이다. 그리고 관세에 대한 부분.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주말 동영상들에서 이야기를 드렸지만 에이펙에 대한 부분을 꾸준히 좀 살펴보고 그 이후에 증시 방향성을 본 다음에 비중을 좀 더 태울지 말지 이런 것들을 결정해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렸잖아요. 이런 키워드들 여러분들 반드시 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오늘의 키워드는 신호탄이지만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면서 이거 너무 저렴하지 않냐라고 판단을 하기 시작하는 부분인 거고요. 여기 이제 일목균형표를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실은 이 가격이 저항대로 작용을 해서 이 박스 흐름으로 왔다 갔다 할 것이라고 계속해서 보던 구간이었는데, 지금 보시면 빨간 구름이 다시 위로 강하게 치켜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이후 흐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추가 양봉이 일단 당연하게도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인데, 그 이후에 구름대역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좀 꾸준하게 관찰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당장 얘가 뭐가 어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추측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트 패턴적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 뭐 그냥 상승 추세다 라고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수세가 거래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이전 앞전에 고점들을 뚫어줄 수 있는 패턴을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82만 주가 나왔는데 이때 이제 한 400만 주가 나왔기 때문에 아직은 더 큰 거래량이 필요한 상황이긴 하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거래량 없는 상승이 나오다 보면 어느 순간 갑작스럽게 떨어지게 되니까 뭐 이때처럼 실적 좋다 해놓고 다음날 또 떨어지는 이런 불상사가 생기지 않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좀 순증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이야기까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차트나 수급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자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제가 SK바이오팜, 네이버, 삼성 SDI 이걸 번갈아서 매일매일 올려드리다 보니까 여러분들 제가 네이버, 삼성 SDI 올려드리는 동안 SK바이오팜 못 보시잖아요. 그래서 이거 프로그램 챙기라고 이야기 드렸죠. 근데 지금 보면 어때요? 지난 금요일장에 매수 신호 들어오고 월요일 되면서 크게 상승해줬죠, 여러분들. 요런 거 여러분들이 장중에 챙기시라 이 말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여기 적정주가라고 나와 있는 프로그램의 적정주가라고 나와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말고 올려드리는 종목 말고도 보셔야 되는 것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검색을 하셔야 되니까, 그죠? 지금 이렇게 통합 멀티플을 바탕으로 적정가를 제공하는 것이지 SK바이오팜은 요 정도로 끝나는 종목이 아닙니다. 심지어 더 낮아지는 거죠, 가격도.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보시는 게 아니에요. 적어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 동영상 종목들 중에서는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 위로 올라와서 1위를 기록할 때까지는 좀 웬만하면 계속적으로 가지고 있는 게 맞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이거 주황색으로 바뀌면서 쭉쭉 해서 빨간색까지 올라갈 때까지 좀 기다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앞선에 빨간색 선 돌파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도 이야기 드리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수급 흐름 여기 보시면은 알려드렸죠. 외국인이 좀 더 올라가 줄 때까지 지속적으로 우리 보유해 갈 필요성이 있다 라고 말씀드렸고, 빨간 선이 올라와야 된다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유하신 종목들 저는 어떤 식으로 보고 있을까 라는 게 궁금하시다면 프로그램을 사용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낭만 주식은 이 매수를 보고 있구나, 매도를 보고 있구나, 이런 부분들을 쉽게 판가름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 이제 30만원 상당의 프로그램인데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일주일 정도면 완성이 다 될 것 같아요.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벤트이고요. 재무분석, 수급분석, 타점 포착이 전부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이제 일주일 정도면 완성이 될 것 같은데 이걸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거 완전한 완성본을 만들게 되면은 판매를 일반인들에게 할 거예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말고요. 그렇게 판매를 하게 될 땐 버그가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런 버그들을 수정하게 여러분들이 버그가 있다 없다 이런 부분들 판별을 좀 해달라고 프로그램 디버깅을 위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중인 겁니다. 그래서 최종본이 완성되게 되면 이 이벤트는 종료가 되기 때문에 서둘러서 이 프로그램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아마 일주일 안에 이 프로그램을 완성해서 더 이상 이 이벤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010-5741-1740번호로 낭만주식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링크를 제가 전부 전달드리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문자로 저에게 연락을 주셔야 그때 제가 답장으로 드리는 링크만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너무나도 세상이 흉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무거나 막 냅다 클릭하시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낭만주식이라고 연락 남기셨을 때 제가 드리는 제 구글 드라이브 다운로드 링크를 여러분들께 전달드린 것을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010-5741-1740번호로 낭만주식이라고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사실 사용하면 여러분들이 내일 당장부터라도 빠르고 쉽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초특급, 초필살기가 지금 존재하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미리 녹화해두었던 동영상을 덧붙일 건데 양해 부탁드리고 내일부터라도 빠르고 쉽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비법이 무엇인지 저랑 같이 함께 알아보도록 하실까요? 사실 우리는 이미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이 정답이라고 하면 개인 투자자들과는 정반대의 길을 걷는 것, 그것만으로 수익이 난다라는 것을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2025년도 7월 21일자 칼럼을 바탕으로 연구 결과를 제공했는데요. 실제로 지금 보시면 2025년도 7월 시점으로 외국인 투자자들이 순매수를 전환해주게 되면서 코스피가 3200포인트를 돌파해주는 모습입니다. 아주 가파르게 상승하죠. 이 연구 결과, 카카오페이 증권의 연구 결과를 따르면 결과적으로 외국인 투자자를 따라 사게 되면 수익률이 가장 좋다. 엄청난 overshooting의 수익률을 걷어내는 아웃퍼폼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 우리는 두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방식은 어떻게 될까라고 했을 때 순매수 강도라는 지표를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만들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전 종목에 대해서 5일 순매수합을 시가총액으로 나누고 순매수 강도 20% 이내 종목들을 선정해서 투자 방식은 매주 월요일 종목을 교체하는 방법, 일주일 보유 후에 매도하는 방법으로 종목별 동일 비중 방식을 통해 진행을 했더니 이렇게 overshooting, overperform을 만들어내더라 라는 결과입니다. 이런 걸 어떻게 여러분들이 종목을 전 종목에 대해서 매주 매주 교체를 하겠습니까? 이걸 매우 쉽게 여러분들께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외국인 따라사기라는 탭에 여러분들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당연하게도 프로그램이니까 매일매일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종목 컨택이 가능한 거고요. 이 수치값이 높을수록 좋다라는 것도 제 개인적으로 조금 검증을 해봤습니다. 출력물은 2025년도 8월 23일 토요일 오후 5시 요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출력된 종목들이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수치가 좋은 종목 골라서 이렇게 화살표 검증을 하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HJ중공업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요런 식으로 빨간 화살표 요런 구간들에서 진입을 해서 이만큼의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어렵지 않죠? 자, 물론 지금 보시면 이 타점 예측 신호등 있죠? 타점 예측 신호등. 여기에서 보시면 빨간색이 쭉 줄어들고 있다가 빨간 선이 상승을 해주기 시작하고, 여기서 이제 자세히 보시면요, 여러분들 이 빨간색 신호등에서 주황 신호등으로 바뀌는 구간이 있었던 거 25년도 8월 이전에 있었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 이 시점은 요때쯤이 되겠죠? 요때쯤. 그래서 우리는 이 매수 신호를 보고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주 매주 종목 교체를 하시면서 가져가시면 카카오페이 증권이 검증한 것처럼 시장 대비 큰 수익을 거둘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프로그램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매우 편하겠죠. 저의 진심이 전해지길 바라고요. 열심히 공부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낭만주식, 낭만주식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 여러분들 전부 전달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전달을 드리는 것이니만큼 이렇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폭격해 주시면 매우 감사드리겠습니다. 간단한 사용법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한 종목 말고 다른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해 보시고요. 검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적정 주가가 바뀌게 됩니다. 이 부분 방금 숫자 바뀌는 거 보셨죠? 자, 보시면은 PER을 바탕으로 해서 기대값을 주고 적절한 가격을 여러분들이 예상해 보실 수 있게끔 짜놨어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한 S림 절대평가, 적정가치 평가를 진행해 보게 되면은 15만원가량의 적정주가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것을 기반으로 차트 거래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한국가스공사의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분석 버튼을 누르시고요. 분석 요청 기간, 저는 10년치를 권장드립니다. 요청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데이터 수집되는 거 여러분들이 쭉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자, 분석 결과가 나왔네요. 오늘은 스윙 관점으로 매수 매도를 분석하지 않고 급등락 관점으로 매수 매도를 볼게요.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니까 그래프가 바뀌고요. 지금 보시면 타점 예측 신호등이 빨간불에서 주황색불로 바뀌었고 빨간 선이 바닥을 찍었다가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이죠. 이때 매수 신호가 들어와 주게 되니까 급등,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지금 빨간색 선이 바닥으로 이때처럼 떨어지는 게 아니고 슬슬 올라가면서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죠. 자, 따라서 우리는 이 S림 절대평가를 바탕으로 절대가치 평가를 해봤더니 15만원이나 엄청난 현금 흐름의 우수성을 보여주고 있는 한국가스공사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가 대비해서 너무 메리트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하는 적정주가 계산을 통해서 이 종목을 매집해볼까라는 공부를 충분하게 시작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아마 스스로 공부하시고 기준 세우시고 수익 내시고 하는 데 있어서 엄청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진심이 전해지길 바라고요. 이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낭만주식, 낭만주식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요 자료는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실제로 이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저는 낭만주식에게 자료 여러 가지 받았습니다 라고 11달 전부터 395분이 댓글을 통해서 낭만주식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댓글로 증명을 해주시고 계시죠. 이런 식으로 이제 자료 받았다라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계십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이 이제 1300분이 좀 안 되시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400분 가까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고 계시는 게 현재 시점에서 엄청나게 제 채널이 정말 투명하다. 채널의 구독자 3분의 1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신다라는 게 정말 투명하게 제가 운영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010-5741-1740 번호로 낭만 주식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 프로그램은 전부 전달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제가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셔서 성공 투자 하시라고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폭격은 필수입니다. 자, 참고로 프로그램은 체험기간을 두고 제공을 하고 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찐 구독자, 이런 것들이 이제 또 찐 구독자의 일부 기준이 되겠죠. 구독, 좋아요, 댓글, 폭격이요. 자, 그래서 제가 찐 구독자라고 생각되는 분들께는 최대한 체험기간에 의한 불편함이 최대한 없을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언제나 열심히 공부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진심이 꼭 전해졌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